이천이십사 년 이월 아트 칼럼니스트 이종태가 전하는 오토 딕스의 프라하 거리. 오토 딕스는 천구백십구 년에 드레스덴으로 돌아와 전쟁의 참호 속에서 잔인함과 위선을 드러낸 사회에 대응할 새로운 방식을 모색했다. 그는 표현주의 어휘에 풍자적이며 충격적으로 도발하는 다다의 몽타주의 원리를 추가했고, 그 후에는 자신의 작품에 나타났던 표현주의의 혁명적인 비애감 대신 디테일에 집중하는 진실주의로 넘어갔다. 오토 딕스는 그의 전장 일기에 쥐, 철조망, 벼룩, 유탄, 폭탄, 구멍, 사체, 피, 포화, 술, 고양이, 독가스, 캐넌포, 똥, 포탄, 박격포, 사격, 칼, 이것이 전쟁. 모두 악마의 짓거리 라고 적어두었는데, 그만큼 그에게 전쟁과 그로 인한 죽음은 중요한 모티프이자 소재였다. 그래서 오토 딕스의 그림에는 전쟁이 휩쓸고 간 사회의 공포와 혼란, 절망 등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그림은 일견, 추하다. 종전 후에도 딕스의 눈에 비친 삶은 극한에 다다른 상태였다. 그는 지식인과 동료 화가들을 포함한 아웃사이더들에게 흥미를 느꼈다. 딕스의 회화와 판화를 채우는 이들은 누구보다도 노동자, 창녀, 참전용사가 되었다. 그는 육체란 덧없다는 사실에 가차없이 초점을 맞추었고 성적으로 추한 아이콘들을 창조했다. 종전 후 작품에서도 표현주의에서 중요했던 과장, 왜곡, 그로테스크의 요소가 어떤 형태로든 유지되었다. 또한 그 이전에 딕스가 이루었던 주요 주제인 전쟁과 대도시도 전혀 다른 요소들을 창조적 혼란의 세계로 계속 융합시키는 데 중요했다. 유화에 콜라주한 이 작품의 제목은 프라하 거리, 다. 이곳은 드레스덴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였다. 다다이즘 양식을 보여주는 이 작품에서 프라하 거리는 환멸의 거리로 바뀐다. 동시대 사람들에게 바침이라고 적힌 화폭의 가운데는 불구가 된 상이용사들이 자리 잡고 있다. 이들은 불구의 몸 때문에 생존을 위해 거리에서 구걸할 수밖에 없다. 다리 없는 상이용사가 탄 수레의 바퀴는 은박지로 만들어졌다. 몸통과 사지 등 절단된 인조 신체를 전시하는 화면 상단의 공포스런 진열창 안에는 사진, 종이, 머리카락 표시가 붙어있다. 딕스는 오른쪽 진열창에 있는 밝은색 의족과 의수의 보철 사이에서 자기 얼굴 사진을 붙였다. 화면 아래 왼쪽에 붙은 신문지 조각은 실제 내용의 일부로 전후 반유대주의가 성장하고 있음을 반영한다. 헤드라인은 유대인은 물러가라.
고 외친다. 천구백십육 년에 스위스로 함께 망명했던 취리히 다다 예술가들과는 달리 좌파 성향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이들의 작품은 주위에서 찾은 실제 사실의 파편들로 구성한 이미지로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다. 이처럼 콜라주에는 비사실적이며 중첩되는 시점, 해체된 형식 구조, 조악한 색채, 표현주의의 대표적 형식 원리 즉 전형적으로 표현주의에서 비롯된 주의 미학이 추가되었다. 딕스는 이러한 조합 기법에 힘입어 건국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바이마르 공화국의 사회적 불공정을 조명하고 머지않아 폭정으로 구체화되는 정치적 타락에 주목한다. 천구백삼십칠 년 딕스의 그림을 본 히틀러는 이렇게 말했다. 이런 사람들을 감옥에 넣지 못한 게 수치스럽군. 천구백삼십 년대에 나치가 독일에서 권력을 잡자 오토 딕스와 같은 예술가들은 퇴폐예술가로 여겨졌다. 패배한 독일군을 묘사하거나 우울한 베를린 거리를 그린다는 것은 애국심이 없기 때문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오토 딕스는 드레스덴 아카데미 미술교사 직책에서 해고당했다. 한편 나치는 천구백삼십칠 년 뮌헨에서 Entartete Kunst 또는 퇴폐 예술이라는 미술 전시회를 열었다. 이 전시회의 목적은 최고의 종족인 독일인에게 걸맞지 않는 혐오스런 예술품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고 예술이 퇴화되었다고 비난하기 위한 것이었다. 나치는 이런 예술을 유대인이나 할 법한 볼세비키, 공산주의 예술이라고 불렀다. 당시 나치는 이백여 명의 예술가에게 이만 점이 넘는 작품들을 압수하였다. 작품들은 불에 타고 오토 딕스 등 예술가들은 나치가 통제하는 제국 미술실에 합류하여 일할 수밖에 없었다. 거기서 풍경화만 그리라고 강요받았다. 하지만 오토 딕스는 은밀히 나치의 이상을 비판하는 우화적인 그림을 그렸다. 천구백삼십구 년 그는 히틀러 암살과 연루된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로 체포되었으나 나중에 석방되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오십삼 세의 나이로 의용군으로 징집되었다. 전쟁이 끝날 무렵 프랑스군에 체포되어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석방되었다. 드레스덴으로 다시 돌아온 오토 딕스는 말년에 전쟁이 낳은 고통과 종교적 갈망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다 천구백육십구 년 독일 싱겐에서 칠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